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무한등비급수의 무슨 조건? 수렴 조건에 대한 얘기죠. 근데 거기에 삼각함수가 들어있죠. 그래서 자, 삼각방정식이나 부등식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삼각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려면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알아야 돼요. 자, y equal sin x 그래프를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대개 영에서 이 파이까지만 그리면 돼요. 자, 파이, 이 파이. 자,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 여기 중앙에 한번 더 잘릴게요. 이분의 파이, 자, 이분의 삼 파이, 이런 그림이에요. 제일 위에가 일, 제일 밑에가 자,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코사인까지 알아둬야 되겠죠. 자, y equal 코사인 x 그래프 똑같이 이 파이 중앙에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자, 얘 그림 그려보면 얘는 그림이 이런 그림이야. 제일 높은 데가 일, 제일 낮은 데가 마이너스. 됐죠? 자, 방정식을 풀어라. 여기다 써볼까요? 삼각방정식. 삼각방정식을 풀어라. 그렇게 하면 이와 같이 일 차다. 그럼 쉽겠죠. 일 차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 차다. 이 차 이상이야. 그러면 자, 하나로 바꾼다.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 equal 일. 이걸 이용해서 이용해서 하나로 바꿔요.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사인 제곱 x 빼기 뭐 사인 x 이 빼기 뭐 빼기 일이다. 이런 방정식을 풀어라. 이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얘를 뭐, 뭐로 만들어요? 일 차로 만들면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되는 거야. 뭐 이, 일 쪼개고 일, 일 쪼개. 이렇게 쪼개는 거야. 쪼갠 다음에 인수분해 여기 붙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sin x는 자, 요거 쓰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sin x는 어 일. 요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근을 찾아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근 찾아낼 때도 자, 일이죠. 그럼 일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니까 y equal sin x와 이거 y라고 놓으면 되겠죠. y equal sin x와 y equal 일이 만나는 점이 근이야. 이거 만나네. 일에서 여기 만나죠. 그럼 이 경우 근이 얼마야? x는 이분의 파이. 답이 이분의 파이. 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만나죠. 여기다 이렇게 닦고. 그럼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만나는 점이 근이야. 요거와 요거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찾아야 되겠죠. 요값과 요값이 바로 근이에요.
그러면 요 값과 요 값을 어떻게 찾느냐? 찾는 방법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좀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만 알면 돼. 표. 표만 알면 끝이야. 표 더 그려야 되겠네. 자, 영, 그 다음에 삼, 육분의 파이, 자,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릴게요. 자, 이분의 파이, 이렇게 그려놓고 sin x와 코사인 x, 뭐 탄젠트 x까지 가도 되겠죠. 뭐 탄젠트 x, 요 값만 알면 돼요. 영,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일. 얘는 거꾸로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영. 얘는 나누면 돼. 영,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무한대. 이렇게 요거만 알면 끝이에요. 요거랑 플러스 all 모든 부호가 플러스 일 사분면 플러스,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 여기는 코사인 플러스, 여기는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플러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사인 x가 만약에 이분의 루트 삼이다. 요거 구하라고 물어봤죠. 그럼 여기서 찾아요. 자, 여기서 찾아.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요거 얼마야? 자, 삼분의 파이죠. 그죠? 내가 여기서는 영에서 몇 도까지만 찾아서 영에서 몇 도까지만 찾아서 이분의 파이 구십 도까지만 찾은 거야. 내가 찾은 거는 어디만 찾은 거야? 여기만 찾은 거야. 여기. 여기 찾아보니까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찾아보니까 여기 하나 생겼어, 안 생겼어? 여기 하나 생겼죠? 여기도 하나 더 있어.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나는 요까지는 외우고 있죠. 하지만 이파이까지 삼백육십 도까지 이파이까지는 이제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 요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는 거야. 찾을 때, 자, 잘 보세요. 어, 별것도 없어요. 이분의 루트 삼이다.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렇게 하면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있겠죠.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은 무조건 이분의 일로 시작하면 삼분의 일로 시작하는 거야. 그럼 플러스면 all 사인이죠. 요 그림 보세요. 여기가 일 사분면, 일 사분면 여기가 여기가 이 사분면 여기가 삼 사분면 여기가 사, 사 사분면이죠. 플러스 all 사인 여기가 플러스죠. 그러니까 여기 두 개야. 그때 값이 얼마냐? 삼분의 일로 시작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삼분의 파이면 여기는 얼마가 있어? 삼분의 이 파이가 있어.
그러면 여기와 여기는 마이너스이죠. 여기도 삼분의 일 시작되는 거 삼분의 사 파이. 얼마? 삼분의 오 파이가 있겠죠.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영서부터 삼분의 어디까지? 삼분의 육까지, 육 파이까지 가보면 살아남는 애들이 있어. 살아남는 네 개가 살아남아. 순서대로 일 사분면, 제일 먼저 살아남은 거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면 각 그냥 찾으면 되겠네. 플러스 어 사인은 어디다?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이다. 두 개 요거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코사인 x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럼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살아나는데 찾으면 되는 거야. 얘도 이분의 일, 이분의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 그럴게요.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찾아라. 그렇게 하면 네 개를 써요. 네 개. 자, 잘 보세요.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코사인이겠지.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육분의 파이지. 육분의 파이로 하는 게 네 개가 있어요. 육분의 파이, 이 사분면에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가 있어요. 이 중에 두 개는 플러스 두 개는 마이너스야. 그럼 여기 있잖아. all 여기. 아, 여기 잘못 썼어요. 여기 탄젠트, 어, 여기 크게 했네요. 여기 코사인이죠. 정신 못 차렸네요, 제가. 여기 코사인이죠. all 코사인. 여기죠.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십일 파이는 플러스고 육분의 오 파이와 육분의 칠 파이는 음수야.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 확인해 보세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림 딱 그려. y꼴 얘 그림 그렸어. 어, 그러니까 요렇게 그려야 안 그래요? 그리죠. 그죠? 음수에 두 개 생겼죠. 하나 여기 생겼죠. 요 하나가 값이 누구다? 육분의 오 파이, 요 하나가 얼마다? 육분의 칠 파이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방, 자, 잘 보세요. 방정식 풀어라. 그렇게 하면 이 차 같으면 인수분해. 일 차 두 개를 만들었어. 이렇게 내가 만들었다고 보세요. 만들면 x를, 우리가 x를 구해와야 될 거 아니야. 근을. 그죠? 근을 구해와야 할 때는 요 값을 여기서 찾아. 찾았는데 어? 삼분의 파이다. 그럼 삼분의 파이가 몇 개 뜨느냐? 영에서 이 파이까지 네 개가 뜨는 거야. 네 개. 그 네 개 뜬 걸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썼어 안 썼어? 썼죠. 그 네 개 중에 두 개는 플러스 두 개는 마이너스예요. 그럼 지금같이 이렇게 플러스인 경우는 요 값 챙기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인 경우는 이거 챙기면 돼. 자, 별것도 없죠.
그러면 요 고, 그대로 제가 부등식을 풀어볼게. 할 것도 없어요. 자, 부등식은 그림만 잘 그리면 돼. 예를 들어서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다. 요거죠. 그러면 그러면 자, 왜냐면 이 표를 자꾸 이용하려니까 제가 복잡하다로 써볼게. 그림을 그려. 코사인 그림. 이거 그릴 수 있죠. 이렇게 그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선 거, 플러스 이분의 두 선 거, 그 사이에 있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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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나는 x의 범위 요 값과 요 값 찾아갖고 요 범위라고 얘기하면 되고, 요 값과 요 값 찾아갖고 요 범위 요 범위라고 얘기하면 돼, 안 돼? 되죠. 그럼 찾는 방법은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그죠? 자, 마이너스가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 여기죠. 여기 여기 두 개, 요, 요, 요 두 값을 찾아야 되겠죠. 이 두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면 육분의 파이죠. 그럼 육분의 파이 이렇게 떠 안 떠? 아, 코사인이죠. 코사인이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삼분의 파이죠. 삼분의 파이 네 개 떴어 안 떴어? 떴죠. 네 개 뜬 거 중에 자, 몇 개? 두 개가 있겠죠. 요 두 개를 찾아야 되겠죠. 요 두 개는 코사인 몇 사분면이 몇 사분면이 마이너스예요. 얘 플러스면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죠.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 일, 사, 이, 사 얘와 얘야. 그럼 쓰면 되는 거야. 여기다 얼마 써? 삼분의 이 파이. 그죠? 여기 얼마? 삼분의 사 파이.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루트 삼일 때 또 찾아. 이분의 루트 삼이야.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면 얼마야? 육분의 파이죠. 그럼 육분의 파이 몇 개 떴어? 여기 네 개 떠 안 떠? 자, 진하게 해볼게요. 떴어. 뜬 거 중에 코사인이 이번에는 플러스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코사인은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어디야? 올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죠. 그럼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있어 없어? 있죠. 그러니까 자, 그럼 요 값은 얼마야? 육분의 파이. 요 값은 얼마야? 사 사분이니까 육분의 십일 파이야. 그래서 얘 풀어라. 그러면 코사인 x는 얼마? 코사인, 아, 저 x는 얼마? x. x의 범위는 요 사이. 육분의 파이와 삼분의 이 파이. 얘와, 그죠? 육분의 파이와 얼마? 삼분의 이 파이. 이 파이와 여기죠 또. x는 삼분의 사 파이와 육분의 칠 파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별것도 없죠. 그럼 제가 이 문제 풀어볼게요. 자, 복잡하니까 이제 지우고.
자, 무한등비 수열이 수렴한다. 그럼 수렴 조건 공비죠. 공비는 사 sin x 빼기 삼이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일이 들어가야 되겠죠. 양변에 삼 더해. 그럼 사 sin x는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죠. 자, 그 다음에 그럼 sin x는 이분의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일보다 작거나 같죠. 자, 그럼 sin x 그림 그리라 그랬죠. 자, sin x 그림을 그렸어. 이렇게 이 파이까지. 그죠? 자, 그러면 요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일. 높은 데가 일이라 했죠. 그럼 사인이 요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 요 같아도 좋아. 그럼 같은 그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자, 그래프를 보니까 요거 맞아 안 맞아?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때 x값 구해보세요. 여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일이야. 들어가죠. 왜? 같아도 되잖아. 됐죠? 그럼 나는 요 값과 뭐 찾아? 요 값 찾아서 요 범위가 답이겠죠. 요 범위. 그죠? 그럼 요 범위를 찾으려면 뭐를 해야 되겠어? 어? sin x가 얼마일 때? x가 이분의 일일 때 찾아야 되겠죠. 이분의 일일 때 육분의 파이죠. 육분의 파이. 그럼 육분의 파이에 네 개 살아나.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얼마? 육분의 십일 파이. 네 개가 살아나요. 그 중에 플러스죠. 플러스면 사인은 올, 사, 탄, 코사인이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는 요거 두 개 살아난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거, 이거 이렇게 정하면 되겠죠. 그때 x의 범위 x는 뭐보다 크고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몇 분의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다. 끝이야. 그럼 요거 요거 같으니까 베타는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알파는 육분의 파이야. 하니까 몇 분의 파이? 육분의 사 파이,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다 구하면 끝이겠죠. 자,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한 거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